동부, 동부총괄팀 다 오셨습니까? 비가 와서 그런가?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칠 차 운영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성원은 총원 오십일 명 중 삼십팔 명이 참석했기 때문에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상반 부처님을 향하여 상비와 한글 반야심경을 올리겠습니다.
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 설신의도 없고 색성향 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넓고 죽음도 넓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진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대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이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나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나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나제 모지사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모두 의장님과 앉은 채로 일배예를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계셨습니까?
예. 마이크 쓰시면 더 좋습니다.
예. 어, 며칠 장마 또 오늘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갑니다. 혹시 어, 시골에나 또 가까운 인근에 또 피해가 없으십니까? 혹시나? 어, 피해 없으시면 다행입니다. 아무래도 대구 경북 지역에 갑작스런 뭐 호우라든지 장마철에 연일 어, 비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 유의해 주시고 또 각자 또 고향이나 또 부모님 계시면 어, 안부 전화 한 통화씩 해주는 그런 어, 우리가 포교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유월달 어, 한 달 지나고 지금 칠월달에는 계속 그 장마 아닌 또 장마 더위가 있습니다. 건강 유의해 주시고 어, 오늘 갑작스런 또 소나기 내리다 보니까 참석해 주신 분들 급하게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항상 그 칠월달, 팔월달에는 건강에 유의해 주시고 각자 어, 개인 그 보건이라든지 건강에 어, 스스로가 챙길 수 있도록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전회의 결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회의록 삼 쪽입니다. 어, 경주 첫째, 경주 열암곡 마애 부처님 바로 세우기 모형권 결의사항 각 팀에서 모금 후 지역단 계좌로 입금키로 결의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활동 경과 보고입니다. 활동 경과 보고 일. 이천이십사 년 분야별 연수 실시 이십사 년 유월 십육일 어, 오후 한 시에 동화사 통일대불전에서 있었습니다. 참석 인원은 모두 사백칠 명이 참여했습니다. 두 번째, 초기 불교의 경전과 명상 집중 수행 실시. 일시는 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서부터 삼십 일 삼 박 사 일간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간포도량에서 있었습니다. 한 사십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삼. 어, 포교사단 감사 직무 연수 실시. 일시는 이십사 년 칠월 사일 오후 한 시에 서울 포교사단 교육관에서 있었고, 대구에서는 대구지역단 감사이신 이영미님과 하석태 감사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다음은 어, 운영회의 심의 안건이 있겠습니다. 심의 안건 진행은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제칠 차 운영의 심의 안건입니다. 안건 첫 번째, 제이십 회 팔제계 수계대법회 포상자 추천건입니다. 어, 오늘 심의 안건은 한 건입니다. 어, 어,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 회 팔제계 수계대법회 포상자 추천을 상정합니다. 어, 제안사항 설명은 우리 수석부단장님께서 좀 해주십시오.
제이십 회 팔제계 수계대법회 포상사 추천권. 우선 보시면 포상 인원은 총무원장상 일 명, 팀 일 명, 그 다음에 포교 원장상에는 각 지역단별로 개인은 일 명씩, 팀은 여섯 개가 경합이고, 총재상은, 어, 그 지역단별로 개인 일 명, 팀 일 명씩 추천하고, 그 다음에 어, 포교 사단장상은 어, 각 지역단별로 개인은 세 명, 팀 세 팀까지 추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단장상은 여-, 여건에 맞춰서, 어, 추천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추천 요건은 여러분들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다음 어, 포상 추천 후보자입니다. 어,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칠월 삼일인가 사일까지 해서 각 총괄팀별로 또 총괄해서 팀별로 추천을 받아서 총괄 팀장님께서 이제 분류를 해서 올렸고, 저희가 지난주 칠월 사일 날 우리가 그 임원회의에서 일단 여러분들 추천한 것을 받아서, 어, 후보자 명단에 올렸습니다. 어, 총무 원장상은 이번에 그 대구 지역단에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포, 왜 그러냐면 작년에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작년에 저희가 포교 원장상을 받았거든요. 대구 지역단에서. 그죠? 개인. 그 개인 포상을 저희가 받았기 때문에 올해는 우리가 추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포교 원장상은, 어, 그 다음에 김갑득 원명신님 군포 추천을 했고, 총재상에는 노미원 자연성님, 그 다음 포교 사단장상에는 연옥희 은공화님, 그 다음에 송감노 공법님, 이렇게 두 분을 추천을 했습니다. 원래는 세 분까지 추천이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추천하신 분이 세 분이라 저희가 세 분만 했습니다. 그다음에 지역단장상은 네 명입니다. 어, 장현자 연윤주, 연주신님, 그 다음에 박상화 법초님, 신재순 불국성님, 그 다음에 김영희 만법팀님 이렇게 추천을 했고요. 팀 포상으로는 포교 원장상의 군포교 이 팀, 그 다음에 총재상에는 불교문화해설 봉황팀, 그 다음에 포교 사단상에는 지역공사 만월팀, 지역단장상에는 불교문화해설 금강팀 이렇게 추천을 했습니다.
예, 그 내용을 보시면은 우리 수석부장님께서 설명했지만은 어, 첨부 일 보면은 그 저희들 임원회의 때 어, 점수라든지 어, 사전에 예, 포상 어, 경력상하고 다 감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최종 합계 점수가 어, 원명심 군포교 오 팀의 어, 점수가 백이십육 점입니다만은 어, 전년도에 추천자에 대해 가지고 혹시나 이의나 또 이분은 절대로 받으면 안 된다, 이 팀에는 받으면 안 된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이의를 제기해 주시고 어, 그렇지 않으면은 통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이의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없습니다.
통과해도 되겠습니까? 네. 네.
어, 연-, 연령이 있으면 추천 뭐 받는 게 안 괜찮겠는데 성적으로 뭐 좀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 우리 팔적의 기간이 있으니까 팔월 삼십일일이니까 혹시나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열심히 하신 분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 가급적 저희들 그 팔월달 임원회의 전에, 어, 나오면은 본단 단장선은 저희들이 뭐 중간에 그 팔적의 전까지라도 한번 건의를 해보면 가능하니까 지역단장선 필요하면은 추천해 주십시오. 어, 여기 계신 분들 통과해도 되겠습니까? 네. 어, 제칠 차 운영회의 심의안건, 어, 팔적의 수계대법 포상자 추천건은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그 연락 및 강조 사항입니다. 일. 첫 번째, 제이십구 회 포교사 고시 일 차 합격자 면담 평가 및 집전 평가 실시. 일시는 이십사 년 칠월 십사일 이번 주 일요일 날 오후 두 시. 평가 대상은 일 차 합격자 삼십칠 명. 평가자는 면담 평가는 지도법사 스님, 지역단장, 수석부단장. 집전 평가는 김병태 선관위원, 김동기 총괄팀장, 라 담당 봉사자는 오 층 불교대학 면담 평가장에는 서광희 부단장님과 김혜숙 총괄팀장님께서 담당해 주시고, 육 층 만불보전법당에는 집전평가장에는 조희곤 부단장님과 허순남 총괄팀장님 부탁합니다. 그 촬영은 유튜브 촬영은 양영희 부단장님께서 해주시고 경강수 홍보위원님께서 저, 그 사진 촬영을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전명 및 안내는 지역봉사 정견팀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이십 회 팔재계 수계 대법회 포교원 정기 연수 실시 일시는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무박 이 일입니다. 장소는 군종특별교구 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에서 진행합니다. 대상은 포교사와 가족들, 그 다음에 이십구 회 일반 포교사입니다. 그리고 라 참가 비용은, 어, 지금 여기에 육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육만 원이 아닌데 여기 차비가 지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운영비까지 하면 뭐 이게 참가 비용이 팔만 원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잘못된 것 같은데 팔만 원으로 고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가 비용이. 맞죠? 그죠? 육만 원은 이게 아마 단위 올라가는 비용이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차비를 해가야 되거든요. 버스비. 요번에는 무박으로 가 일박 이일을 가기 때문에 사실은 팔만 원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는데 저희가 작년에도 팔만 원 했고, 그래서 올해 팔만 원에 저희가 맞춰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기간은 팔월 십사일까지 참가 비용을 입금해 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단, 복장은 단복, 준비물은 포교사증 목걸이에 착용해 주시고 개인 물컵, 그리고 오늘 나눠드린 책 개념 처경 책을 필히 갖고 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주 열왕곡 마애 부처님 바로 세우기 모연, 가 모연 금액 포교사 일 인당 일만 원, 입금 계좌는 대구은행 그래서 대구지역단 통장으로 입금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기간은 팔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어, 이 내용 중에서 그럼 오늘 운영위 폐의 선언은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도 제칠 차 운영위 폐회를 선언하겠습니다.